안녕하십니까, 작심하루입니다. 오늘은 7월 9일 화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 다행히 아침에는 비가 소강 상태라서 이렇게 running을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 바람도 선선합니다. 어제에 비해 옷도 가볍게 입고 나와서 어제보다 더 시원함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오늘의 패션은 언더아머 running 모자와 언더아머 싱글렛, 그리고 나이키 쇼츠, 오늘의 러닝화는 클라우드 서퍼를 신고 나왔습니다. 이 클라우드 서퍼가 정말 신발이 가볍고 쿠션도 생각보다 통통 거려서 SC 트레이너보다 가볍지만 쿠션은 비슷한 이런 러닝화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신발 괜찮다, 매일 데일리화로 훌륭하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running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신발에도 단점은 쿠션이 말랑말랑하다 보니까 약간 푹푹 꺼지는 느낌은 저한테는 있습니다. 오늘도 구독자분께서 활기찬 아침 인사와 구독이라는 아주 좋은 이야기를 외쳐주시고 가셨습니다. 먼저 반갑게 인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요새 들어 날씨가 좋아져서 그런지 몰라도 매일 달리기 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인스타나 그다음에 유튜브 이렇게만 봐도 매일 달리기 하시는 분이 정말 많이 늘어났는데, 혹시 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단점이 있을까요? 저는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매일 달리기의 단점이 이런 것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 매일 뛰니까 또 쉬는 날이 없다 보니까 제가 평일에 달려도 주말에 달려도 동일하게 시작해서 동일하게 끝나는 게 오히려 단점 같습니다. 제가 쉬기 전날이라면 그래, 내일 쉬니까 오늘 빠바박 즐겁게 더 많이 뛰어노자, 딱 이런 게 있을 텐데, 내일도 뛰잖아, 모레도 뛰잖아. 그래서 제 limit를 딱 항상 매번 걸어놓고 운동하는 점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는 매일 신을 신발, 매일 신을 옷, 모자, 이런 것들이 매일매일 바꿔줘야 되거든요. 세탁을 자주 하는 것도 단점이긴 하지만 이 달리기 할 때 옷을 사는 것도 여간 적은 돈이 아닙니다. 한 3일에 한 번씩은 빨래를 돌리면서 제가 입었던 옷, 땀나는 옷들을 주기적으로 교체를 해주려다 보니까 옷 사고 신발 사고 모자 사고, 물론 좋습니다. 장비 살 때는 행복해요. 이거 입고 뛰면 어떤 기분일까 이런 생각하면 행복한데 전체적으로 비용이 조금 많이 드는 편입니다. 단점을 생각해 봤는데요. 지금 생각나는 게 없어서 이렇게 두 가지 정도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비전문가의 매일 달리기 단점 두 가지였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running을 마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